저희 꼬마 녀석은 처리를 했고 지금 신랑이 왔다 그래가지고 마중을 나갈 거예요. 오늘 저녁은 치킨. 역시 또 금요일엔 치킨을 좀 먹어줘야 되잖아요. 치킨, 치킨 마중 나갑니다.
응. 빨리 고마워.
오빠 마중 나온 거야.
빨리 먹자. 나 배고파. 오늘 점심도 안 먹었어.
오늘 또 나솔 사계를 보면서 치킨을 먹을 거야. 예예예예. 좋았어.
와, 뭐야?
행복스.
집 왜 이렇게 깨끗해? 일하면서 도대체 청소 언제 하는 거야?
청소 아까 다현이 보내고 했지요.
와, 대단하구만.
치킨을 먹을 겁니다. 너무 좋아. 열심히 일했으니 치킨 먹어. 예. 저희는 반반반 한 마리 반짜리 시켰어요. 다 먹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여러 가지 맛을 먹고 싶어가지고 반반반을 시켰습니다. 이게 치즈 snowing, 핫블링, 그리고 파닭 필승 조합. 아, 저는 또 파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파가 오잖아요. 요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. 이게 파가 잔뜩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파를 항상 이렇게 좀 파닭 먹을 때 더 쓸어서 먹어요. 물론 제가 쓸진 않지만 어, 뭐 이 정도 먹어요. 네, 금요일엔 치킨 먹어줘야 돼. 아니 파, 파닭.
아, 왜 그래?
왕갈비 좀 뜯어볼까?
너 오늘 고춧가루 먹었어? 김치볶음밥? 장난 아닌데 여기? 이게 뭐야?
저때 슬라임 묻은 거 지워졌냐? 아, 인사해라!
와, 이거다.
인사 잘하신다.
아니, 뭐하냐고!
볼 수밖에 없었지?
<laughs>
아,
엄마, 주머니 왜 이걸 넣었어?
뭔데?
자투.
<laughs>
아, 아. 어, 다현이 그 은행 똥냄새 나는 거 아니야, 손에서?
아! 저희는 지금 서울에 가고 있어요. 일곱 시 정도 됐는데 아직 해가 잘 안 떠가지고 깜깜해요. 오늘은 팝업 스토어의 초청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아무튼 팝업 스토어 구경하러 일하러 갑니다. 오늘은 이 꼬마 녀석도 같이 가요. 어떠십니까?
좋아요.
거기에 또 저희 딸이 좋아하는 그 유튜버 선생님들께서 오셔가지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기대가 되십니까? 하나 둘 셋 하면 서울에 도착해 있을게요. <laughs> 하나, 하나 둘 셋.
뭐 손톱 잘랐어?
안 잘랐네.
아빠랑 며칠 전부터 너 손톱 자르기로 약속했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거 너 알아서 약속 지켜줘야지. 아빠가 미뤄줬잖아. 아빠 생각났을 때.
아빠 아침부터 잔소리 금지. 고개 돌렸어 지금.
나야, 나야.
<laughs>
손톱 며칠 전부터 자르기로 약속했어 안 했어? 아야, 아빠 봐. 약속했어 안 했어?
고개 돌림.
약속했는데 왜 안 지켰어? 그러니까 아빠가 그, 그때 바로 자르자고 했잖아.
맛있어 다현아? 원래 초딩이 그렇죠.
뭐요? 뭐요? 진짜 어이가 없네.
다 먹었죠? 맛이 어때요? 도착.
아, 카드 올려놓으세요. 만 원 충전하자, 만 원. 됐어. 이따가 나갈 때 한 번 더 찍어야 되니까 잘 갖고 있어, 알았지? 어, 다른 교통카드, 오, 지하철 좋다.
시골 여자 서울 어때? 좋아요?
네.
어때 서울?
자기도 시골 아줌마면서.
아줌마? <laughs> 아줌마라고? 아줌마긴 맞지. 그래도 아줌마라고 하는 건 좀 기분 좀 그러네. 언짢아.
당신도 시골 아줌마잖아요.
저희는 지금 신논현역에서 내려가지고 라인프렌즈 플래그십 스토어에 가는 길입니다. 일정이 끝났는데 <laughs> 이제 갈 데가 없어요. 이제서 갈 데를 찾아야 됩니다. 서울 가볼 만한. 정말 피들이란. 먹을 데도 안 정해놔가지고 그냥 여기 근처에 있는 김밥집 왔거든요. 그런 거 치고 맛있어. 김밥집.
아, 너무 맛있다.
음.
그래, 그럼.
서울 와서도 라면 먹어. 저희는 노티드 왔어요.
응. 네 손밖에 더 시렵냐? 여보, 다니 너무 손 시려워서 핫팩 꺼내서 지금 막 손 찜질하고 있어. <laughs> 아니, 왜 서울에서 다이소가
서울 와서 다이소 가고. 아, 벌써 포장 들어가시는 거예요?
네. 왜냐면은
어때? 서울 살고 싶어?
아니 아닌데.
너 아까 서울 살고 싶다며.
사람 이렇게 많으면 싫어. 나 이렇게 끼어 있으면 내가 이렇게 뿌려져서 이렇게 있으면 어떡해. 서울 살기 싫어졌어.
아니 근데 심지어 지금 출퇴근 시간도 아니잖아.
어떡해. 너무 많아.
일찍 밥 먹으러 왔어요. 아까 김밥 한 줄씩 막 먹어가지고 배고파서 여기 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. 오늘 서울 나들이 어때요?
엄마가 한 손 집은 거 저한테 줬어요. 그리고 선물도 받았어요.
그래, 너가 즐거웠다면 됐다. 아, 왜 이렇게 힘들지? 오늘 많이 안 돌아다닌 것 같은데 되게 힘드네.
어, 나도.
<laughs> 한마디 해주세요, 오늘. 그 말 한마디 없는 것이 오늘의 하루가 좀 요약된 느낌이긴 한데.
충권.
춘권 먹어봐.
어, 나 궁금했어. 흑백 요리사에서 봤는데,
아, 거기서 춘권 나와서?
아, 이게 거기 총알이 나와?
어, 만진남이라고.
다현아, 이거 엄청 뜨거워. 아,
아,
근데 만진남이 뭔 뜻인지 알아?
만화를 찍고 나온 남자.
만화를 찍고 나온 남자.
정답.
모르길 바랬어?
다현이가 알려주고 싶었는데, 그지?
그럼 다시 물어봐줘. 아빠 모르는 척 할게.
만찢남이 뭔지 알아?
어? 만찢나? 그게 뭔데?
만화를 찍고 난 남자.
아, 대박.
<laughs>
뭐야? 그런 거였어?
만족. 쌀국수랑 볶음면.
애군들이랑 라면
여기 쉑쉑버거에 왔어요. 도시에만 있는 거, 시골에서 못 먹는 것도 와줘야 되잖아요. 이분은 아이스크림을 구매하셨고, 이분이 쉑쉑버거. 아까 쌀국수는 약간 좀 덜 먹었어요. 아니, 디저트를 고르라니까 쉑쉑버거가 먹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.
디저트야.
그래서 디저트로 햄버거 먹으러 왔어요. 이분은 배고프다고 하시더니 아이스크림 고르시고 최고!
다현아, 너 햄버거 분명 안 먹는다 그랬다. 너 안 먹는다 했어.
한 입만 줘.
어? 한, 한 입 먹을 거였으면 하나 시켰어야지.
딱 한 입. 딱 한 입.
한 입 안 돼.
그럼 단, 감자튀김 내가 다 먹을게.
아, 그건 아니지. 너 햄버거 먹을 거냐 안 먹을 거냐 물어봤잖아.
그럼 딱 한 입만 먹고 남겨?
맛있어서 더 먹는다면 안 돼? 아빠 한 입만 양보할게. 고마워, 먹어.
<laughs> 어색한 미소.
<laughs> 극적 타결.
감자가 원래 이거 눅눅하잖아요. 근데 이거 눅눅 안 해요. 바삭해요. 봐봐요.
먹어볼래? 손 냄새가 엄청 진해.
음. 한 입만 먹어봐.
한 입만 먹어보고. 그냥 그래.
어허, 그냥 그래.
여기 하나 이렇게 큰 거, 얘는 쪽쪽이.
어.
이제 버스가 한 이십 분 정도 남아가지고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. 그쵸? 다음에 또 따라올 거예요? 다음에 만나요.
오, 나 오늘 토요일인 줄 알았어.
오늘 금요일.
와, 신나는 금요일이다.
어, 모자, 모자 사셨네요.
어, 제 거 아니고요.
네.
다현이 거예요. 정리하려고 잠깐.
무엇을 사셨죠?
아, 오늘 쇼핑을 했는데요.
네.
제 거는 일단 한 개도 없고요.
<laughs>
이거 다 본인들 것만 잔뜩 사셨어요.
아, 너무 과소비한 거 아니냐? 아, 한 두 달 아껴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
너무 많이 써가지고.
두 달 가지고 되겠어요.
한 세 달 아껴야겠다.
그럼요.
아, 너무 많이 샀다.
진짜 누군지 몰라도 정말 화려하게 사시네요.
아, 제가 좋아하는 색깔. <laughs> 평범함을 거부한다. 귀여운 포인트를 살짝 줬다. 아주 살짝만 줘봤다. 요것은 뭔가 꾸미고는 싶은데 너무 나대기는 싫고 그랬을 때 살짝 귀여운 포인트 준 그런 느낌. 아, 요것은 아주 귀여운 느낌을 주는데 뭔가 그런 캐빈이 생각나는 그런 느낌이 드는 줄무늬.
케빈.
요것은 산타 할아버지 맞이할 때 이십사 일날 신어줘야 되는 그런 양말입니다. 이거는 이제 한 짝은 신고 한 짝은 걸어두고 선물을 넣을 수 있게요. 요것은 아까 그 초록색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한 짝씩 신어도 이쁠 것 같아요.
나는 그거까지는 좀 받아들이지 못할 것 같은데 <laughs> 한 장씩 찍는 거는.
아, 제 맘이에요.
음.
그리고 요것은, 아, 이것은 연말 파티 때 신어줘야 됩니다. 뭔가 귀여운 느낌. 서울 갔다가 기둥뿌리 뽑힌 줄 알았습니다. 이것은 제가 glazed 도넛이 됐어요. <laughs> 팩인데 뭐 잘못 발랐는지 이대로 굳었거든요. 약간 glazed 도넛 어때? 맛있게 생겼어? <laughs> 방이 난리가 났어요. 대청소를 이 밤에 하신다고 해가지고. 아, 지금 방 심각하거든요. 주말에는 또 열 시까지 잠을 자야 되는데 지금 현재 시각으로는 어, 사십 분, 이십 분 정도 남았는데 어떻게 사장님 이십 분 안에 정리 가능합니까?
네, 가능하죠?
아, 오늘은 못하고 주무셔야 될 것 같은데.
시간이 이제 얼마 없어.
어, 갑자기 머리를 빗으시고요.
왜 빛이 나와서?
<laughs> 빛이 나온다고 청소하지 말고 머리를 빗어주시고. 예, 암튼 이제 짐이 이렇게나 많습니다. 일단 여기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여기는 좀 방문 봉인해 놨는데, 어, 여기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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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닫을게요. 아니, 그러니까 내일 정리하셔야 된다고요.
아니, 봐봐.
아, 아, 이거 뭐예요? 바닥에 이거 뭐예요?
클레이, 이것만 정리하면 돼.
어, 아, 이건요?
이거 원래 이렇게 있었어.
아, 원래 이렇게 해놓은 게 어딨어요? 제가 이렇게 해놓지 않았는데.
맥시멀리스트기도.
전 아니에요.
<laughs> 저기요, 본인 거실 보세요, 저거.
아, 저것은 일이잖아요. 만약 전 취미였으면 저 정도 안 했어요.
당신도 그러니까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.
당신도 아빠한테 당신도 아빠한테
아니, 엄마한테.
어, 엄마한테 당신도?
당신도
아까 엄마한테 감사하다고 했던 것 같은데.
예.
<laughs> 빠른 인정. 암튼 카운트다운 십오 분 남았으니까 시간 잘 조절해서 청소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저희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하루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.
네.
저는 이제 팩을 좀 뜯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끝낼지 뭐 다른 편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서울 나들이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